골드. 아, 그냥 브론즈라고 빨리 깨고 말까? 아니, 골드 합시다. 골드까진 깨야지 그래도. 어디 보자. 지형을 보자면 지금 지형이 굉장히 괜찮은 땅. 이 땅은 여기가 세거든요. 평범하게 여기가, 아, 여기도 입구가 두 개인데. 아, 귀찮으니까 그냥 여기 깹시다. 오케이. 이거 부셔버리고 여기다가 사령부 짓고. 좀비가 아마 이 밑으로 올 거야. 사실 모르겠어요, 어디로 올지.
광물이 부족합니다.
여기 미네랄이 좀 떨어져 있네요. 붙어있으면 이 정도로 붙어있으면 좀 캐기 좋은데 사령부 하나로 캘 수 있으니까. 약간은 이번에는 제가 그냥 깨기 편했던 골리앗 메타? 잠깐, 탱크 좋아요? 탱크로 갈까? 한방딜이 센 게 좋긴 하거든요. 입구 넓히겠습니다. 그냥 확장할 거 잘 생각하면 여기만 막으면 이쪽은 웬만하면 막을 데가 여기밖에 없어. 그러니까 위로 확장? 옆으로 확장? 이 옆으로 확장을 하면 미네랄이 별로 없긴 하거든요. 애매하구만. 자, 위에 땅 손질해주고요. 벙커는 짓지 말고 갑시다. 벙커 안 지으면 안 짓고 갈게요. 벙커 안 지어도 되겠다. 마린 물량으로 밀죠. 오, 이거 선물. 초반에 선물 좋죠. 회수. 와드 받고. 여기 그냥 미네랄 많이 떨어져 있으니까 사령부 하나 더 지을게요. 그냥.
후방 지원 대기 중. 안 좋은 일인가요?
업그레이드 기지. 업그레이드 기지는 다 구석탱이에 몰아놓읍시다.
갑니다. 간다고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마린 4마리, 마린 5마리, 마린 더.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과연 좀비들이 어디서 올 것인가? 위에서도 오기는 와요. 됐다. 감염된 테란 나타났고, 여기서는 정밀보안 업그레이드부터 하고요. 보호고로 벽 한쪽 막고 이쪽으로 오나 보네요. 위에서도 오긴 옵니다. 위에 한 3마리 정도 갖다 놓을게요.
뭔 일 있어요? 예, 대장.
아, 어디로 올려나 좀비들.
안 좋은 일인가요? 후방 지원 대기 중이죠.
사령부 하나 더
광물이 부족합니다.
짓다가 캐력. 오케이. 자, 저글링 나타났고요. 저글링 뛰어오는 데가 위냐 밑이냐. 제발 밑이었으면 좋겠는데. 일단 나타났습니다. 여기다 씨앗탑 하나 지을게요.
여긴 못 지켰는데요. 뭔 일 있어요?
저글링 봤나요? 오케이. 나 아직 저글링 못 봤는데.
연구 완료.
저글링 어디서 오냐? 꿀광 먹으러 가죠.
후방 지원 대기 중.
여기는 막혀있는 거거든요. 꿀광 여기서 이제 방어하고. 저글링 대체 어디서 오는 거야? 왜 안 보여? 나만 안 보여? <laughs>
안 좋은 일인가요? 아주 훌륭하군요.
아, 여기 위로 온다. 아, 밑에서도 온다. 아, 양각이네요. 양방향에서 옵니다. 안 좋습니다, 이거.
깜짝이야. 네네. 네? 해병 없어요?
미네랄 캐기 냅두고 하나 더 만들고 해병 계속 만들면서 위에도 어쨌든 저글링이 오니까 두 마리 더 보충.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리고 화재 진화 시스템까지만 해주겠습니다. 공업 먼저 하나 했네요. 제가 왜 공업을 먼저 했지?
업그레이드 완료.
이거 공중유닛 만드는 거 중에 혹시 과학선 있나요? 과학선 없죠? 과학선 있으면 마린 업그레이드 하다 그냥 마린 업그레이드 포기하고. 뭐야, 너 왜 여기서 미네랄 캐? 뭐야, 이거나 부시렴? 과학선 있어요? 그 과학선에 지상 유닛으로 빨리 체제 전환할까? 처음에만 해병 쓰고.
지원이 필요한.
예, 알았다고요.
뭐야, 왜 또 미네랄 캐논 없어? 가스를 낭비하지 않기 위해 해병 업그레이드를 그럼 하지 말죠. 군수공장 가겠습니다.
후방 지원.
터짐 터진 대로 하자. 회복기 없어도 되니까, 회복 안 해도 되니까.
무슨 일이죠?
자, 확장 준비할게요.
안 좋은 일인가요? 뭔 일이? 건설로봇 준비.
연구 완료.
와드를 많이 박아야 됩니다. 와드를 많이 박아야 주변에 좀비가 안 생긴다고요. 너는 일단은 보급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맵을 보급고로 꽉 채우면 땅굴망 안 나오는 거 아니야? 근데 그런 생각하면 안 되겠지? 약간 야비하잖아 그거는. 그쵸?
후방 지원.
해병, 화염차는 좀 그렇고 무기고. 이번에 마린 업그레이드를 아예 처음부터 하지 말죠.
안 좋은 일인가요? 여긴 못 지켰는데요.
과연 업그레이드 안 하고도 버틸 수 있을 것인가? 마린을 뽑겠지만 그냥 메카닉으로 버텨보자. 마린 업그레이드 하면서 가야겠다. 그래도 미네랄 낭비긴 한데 지금 당장 어차피 미네랄 쓸데 없으니까
뭔 일 있어요? 후방 지원 대기 중.
마린 더 추가할게요. 어차피 보스 라운드 버티려면 마린 있긴 있어야 되거든요.
계속하세요.
화염차는 필요 없으니까 안 만들게요.
예, 대장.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업그레이드 완료.
됐어.
업그레이드 완료.
이제 SCV 업그레이드도 해주죠. 돈 남을 때 하자. 공방업 해주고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
바로 이제 차량 무기로 갈 겁니다. 어느 정도 업그레이드 하다가 초반 딱 버틸 정도만 업그레이드 할게요. 마린 이 정도는 원래 좀 써야 되고 마린 더 생산해서 보냅시다.
광물이
후방 지원 대기 중.
확장을 먹어야 되는데, 야, 확장을 어떻게 이렇게 먹을 데가 없냐. 확장이.
예.
이 히드라리스크 급증된 게, 아, 어디로 가려나? 이 와드 받고요.
지금 업그레이드 한 게 까치날개 포탑, 건물 장갑 이거는 필요 없을 것 같고. 야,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죽지만 마, 죽지만 마, 죽지만 마. 이거 다 가는 거 낭비인데? 두 마리만 가.
업그레이드 완료.
네 마리만 가, 네 마리만.
업그레이드 완료.
야, 여기 또 금세 포자촉수 있네. 무슨 유즈맵인가요? 벽지쌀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마리 저글링! 아, 귀찮네. 확장해야 되는데. 아, 저글링 되게 귀찮게 붙네. 이게 바로 하나 안 되겠다. 원래는 그냥 이렇게 업그레이드 해버리고 마린 업그레이드 좀만 하다가 바로 체제 전환하려 했는데 확실히 마린이
업그레이드 완료.
쓰다가 버려야 되네.
업그레이드
번신 모들이랑 지옥불 장갑 업그레이드 해서 골리앗부터 가고요. 가스 생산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돈 되자마자 가스부터 하세요. 저는 왜 가스부터 안 했을까요? 아, 저글링 자식들. <laughs> 귀찮게 하네.
출동 준비 완료. 뭔일 있어요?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여기 지원이 필요한.
보스야? 오케이.
업그레이드 완료.
보스인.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마린은 계속 뽑아줘야 돼요. 사령부 짓고 돈 캐자. 난이도가 좀 바뀌었어요. 난이도는 바뀌었는데 전판에 깬 거는 좀 애매하게 깬 것 같아서 이번에 새로 깨려고 합니다. 아, 바이로파지. 더럽다. 오케이. 이러면 입구가 지금 3개네요. 여기 입구 좀 크게 뚫어놓죠. 이쪽으로도 오긴 오거든요. 일단 포탑 만들겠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마린 더 만들고요. 여기다가도 마린 더 보충하자. 그 다음에 업그레이드. 마린 업그레이드는 뭐 충실히 하지 말고요. 빨리 기계로 전환합시다. 가스 2개 있는 거 지옥불장갑 업그레이드 해서
광물이 부족.
골리앗 생산 가죠. 병력은 지금은 해병인데 나중에 이제 바꿔야 됩니다. 이게 병력이 고테크 유닛이 나오려면 좀 시간이 오래 걸리거든요. 아, 이거를 마린부터 때리네. 바이로파지 그냥 포탑이나 때리려 했더니만 입구 앞에 있는 바이로파지 제거해주고.
자, 이러면 여기 하나 <laughs> 미네랄 먹을 수 있죠. 미네랄 생산 지으면, 이거 지으면서 먹으렴. 오케이. 그 다음에 SCV 여유롭게 몇 개 더 뽑아주고, 인구 막히기 전에 2개 정도 더 추가해주고, 여기는 왠지 모르겠는데 SCV 사라졌죠. 포탑 하나 만들고,
광물이 부족합니다.
어디서 우와 하는 소리 들리는 거 보니까 땅굴망이 나온 건데 뭐 굳이 신경 안 써도 됩니다. 땅굴망 우리 기지에 난 건 아니잖아요.
업그레이드
와우, 미네랄 없어. 땅 따먹기 같은 겁니다. 벽을 짓고 살아나는 건 맞는데 뭐 어떻게 보면 땅 따먹기지. 과학선.
업그레이드 완료.
과학선으로 시야 밝히고요. 마린 더 뽑고. 땅굴망이 저기 나왔었네요. 갑시다, 없애러. 그리고 좀비 요쪽에서 안 오고, 그럼 여기만 막으면 되네. 오케이, 이제 어디에 여기만 막으면 되네요. 일꾼 보내서 이렇게 슬금슬금 전진하면 되고. 야, 꿀광 이거 안 먹을 수가 없다. 꿀광부터 먹자. 원래는 이 일꾼 땅 뚫으러 온 건데 꿀광부터 먹어야겠다. SCV 하나씩 붙여주고 남은 거 SCV. 오케이. 이쪽에는 좀비 안 오거든요. 자, 이제 빨리 끝내자. 이제 슬슬 모으자. 나 만들었니? 골리앗 생산 눌러주고. 자, 업그레이드. 차량 무기장갑 하겠습니다. 돈 이 정도면, 이 정도 확장이 이 정도 먹는 거면 충분하지는 않겠지만 뭐 어쨌든 간에 이거 부셔버리고 부셔버리고 여기다 갖다 놓읍시다. 이게 업그레이드된 유닛들은 이쪽으로밖에 올 수가 없네. 이렇게 뺑 돌아서. 오, 뭐야 뭐야 뭐야. 시야 깜깜해. 오케이. SCV 하나 더 만들고 여기 포탑 만들어서 버틸게요.
업그레이드.
아, 귀찮아. 따라오지마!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할인 솔플로 깨는 영상이요? 안 할래요. <laughs> 그런 걸 사서 고생이라 한답니다.
시야탑 찍고 여기도 확장 먹읍시다. 22분이거든요. 확장이 좀 늦게 되고 있는 느낌적인 느낌인데 뚫어주고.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이거 뭐 완성되면 알아서 때릴 거니까요. 이거 안되겠다. 벽 장갑 업그레이드, 일단 무기 업그레이드부터 해. 이 업그레이드가 정말 중요하거든요. 업그레이드부터 하고. 안돼! 그쪽 왜 글로 오는 거야 도대체. 글로 올 수밖에 없구나. 오케이. 마린 풀로 찍어주고. 자원이나 캐렴. 됐다. 여기 <laughs> 어이, 여기 없지 하고 있었네. 오케이. 저의 불찰이었죠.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자, 차량 업그레이드부터 하고 골리앗 업그레이드가 됐네요. 이제 골리앗 가겠습니다. SCV 더. 여기 시야탑 박아야 돼요. 박아야 안 나오지. 이제 골리앗 뽑기 시작하면 됐어. 골리앗으로 막으면 되니까요. 제가 이번에는 맵 장악을 되게 못했거든요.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막아놔서 그런가? 일로 오라. 온다, 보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이게 생마린이라 좀 약할 수 있지만 골리앗이 있으니 괜찮아.
업그레이드 완료.
골리앗 업그레이드 있을 텐데. 자, 다중 조준 장치. 오케이. 공방업 해주고요. 지금 골리앗이 3-3업이야. 오케이. 자, 시야만 밝혀놓을게요. 골리앗 더 추가해야겠다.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아직도 하고 있죠? 오케이. 차량 무기. 무기 업그레이드 왜 120원이지? 버그인가? 아주 좋아요. 여러분들 버그를 찾았습니다. <laughs> 무기 업그레이드가 120원 아주 좋습니다. 이게 뭐 업그레이드 또 하면 달라질 수 있긴 한데 원래는 저게 계속 증가하거든요, 업그레이드 비용이.
업그레이드 완료.
근데 지금 보니까 120원밖에 안 하네. 왜 업그레이드 하는데 돈 별로 안 들지 했네. 골리앗 계속 추가해주겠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자, 일단 돈은 지금 이제 캘 수 있는 건 다 캐고 있거든요. 이쪽에 뚫려 있으니까
업그레이드 완료.
중장갑 26이면 이제 골리앗은 업그레이드 공원만 좀 더 되면 뚫을 수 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이거 단벽 그냥 없앨 수 있어요.
깜짝이야. 후방 지원 대기 중. 아주 훌륭하군요.
돈 많이 캘 필요 없어. 이제 그냥 끝내자. 빨리 끝내자 그냥.
광물이
더 세지기 전에 그냥 골리앗 모아서 한 방에 끝내겠습니다. 아, 버그 많네요 이거.
광물이 부족합니다.
버그를 이용해서 깨면 좀 찝찝하긴 한데 어쨌든 지금 차량 업그레이드 공격력이 늘어나질 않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비용이 굉장히 좋아요 지금. 심지어 업그레이드 속도도 빨라요. 이렇게 되면 60초밖에 안 하거든요. 데미지 26? 아직도 26? 오케이.
광물이 부족합니다.
공업 되고 있는 거겠지? 설마 안 되는 거 아니겠지? 아까 26이었던 것 같은데 이거 업그레이드 끝나면 보죠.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되네.
업그레이드 완료.
아, 깜짝이야. 됩니다. <laughs> 중장갑 상대 28 데미지로 두 번 때리니까 골리앗이 진짜 괜찮긴 해요. 공중 유닛 상대로는. 근데 보스가 어차피 공중 유닛이니까. 돈 다 캔 사령부 뛰어서 놀지 말고 돈 더 캡시다.
기지가 공격받고
왜 SCV가 없냐?
무슨 일이죠? 뭔 일 있어요?
공업.
업그레이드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됐어. SCV 노는 애들 어딨어?
여기 지원이 필요한.
무슨 일이죠? 뭔 일 있어요? 에이, 깜짝이야. 계속하세요.
노는 SCV 다 모아서 뚫겠습니다. 이제 그냥 잡죠. 이제 됐어 됐어. 아, 이거 골리앗 좀 부족하긴 한데.
광물이
<laughs>
뭔 일 있어요?
한 마리 정도는 돈 캐고.
업그레이드 완료.
하이요, 반갑습니다.
아주 훌륭하군요.
벽 뚫죠. 여기 뚫으면 안 되네. 여기 뚫어야 되네. 보스 잡으러 가겠습니다. 똥게임은 아니야. 굉장히 게임이 재밌어요. 근데 이게 나중에 보스전 할 때 보스 왔다 갔다 할 때 좁거든요, 맵이. 공방업. 솔직히 방업은 필요 없잖아 싶어요. 돈 남으니까 하는 느낌?
기다리고 있었어. 기다렸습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뭐 이딴 작전이 다 있어.
화면 잡혔습니다.
계속하세요.
으! 돈 이거 캐라.
여기에 도착. 지원이 아이씨고.
포탑 두 개 지어.
광물이 고갈되었습니다.
예예, 대장. 지원 대기 중.
지금 부수면 안 돼. 참아. <laughs>
업그레이드 완료.
지금 부수면 안 돼요. 참아야 돼요, 이거. 오, 야, 방금 내가 소리 엄청 컸다.
계속하세요. 아주 훌륭하고.
공업. 지금 업그레이드가 88업이거든요. 이 정도면 지금 33분. 골리앗 인구수 좀만 더 채우면 할만할 것 같아요.
깜짝이야.
왜 안 죽여, 이거? 아, 그냥 지금 끝낼까? 지금 들어가도 잡을 것 같은데. 어떡하지? 아, 저 어떡하지, 이거?
기지가 로봇이
이게 안 보이니까 좀비 생기죠? 시야 밝히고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아, 좀비들 귀찮게 하네. 이제 끝이야, 그것도.
건설로봇 준비 완료.
끝나간다, 이 말이야. 아, 그냥 끝냅시다. 잡을 수 있을 거예요.
너무 쫄 필요 없어. 오케이. <laughs> 잡잖아. 이렇게 쉽게 잡는 걸, 그쵸? 마린으로만 못 잡다니. 마린은 방어도를 못 들으니까. 끝! 뭐 대충 이런 느낌의 게임으로 하시면 됩니다. 이번에 되게 못했는데 업그레이드도 좀 듬성듬성 했는데 집중력이 딸려서 그래. 이게 집중력이 좋은 분들은 금방 깰 겁니다. 한 30분 안에 깨지 않을까 싶어요.